셀럽파 셀리 유튜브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우리 셀럽분들 모두 행복해져라. 아, 진짜 찡찡거리는 스타일은 진짜 싫어. 내가 좀 이렇게 오빠나 이렇게 나는 남자친구를 처음 20살 때 사귄 게 7살 연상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나는 되게 연상을 좋아해. 내가 이렇게 막 애교 부릴 수 있고 내가 막 찡찡거릴 수 있고 오빠 나 이랬는데 진짜 나 너무 속상해 말하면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애교 부리면서 떼쓸 수 있는 이런 걸 좋아하는데 나한테 그러면 나는 와 진짜 사귀지도 않았겠지만 안 변할 것 같아. 나는 그래서 연애하면은 꼭 오빠 만날 거야. 아니면 진짜 어른스러운 동갑이나 연하? 남자는 또 반대로 연상 좋아하는 분들 그거라며 기댈 수 있어서. 여자도 마찬가지야. 오빠 좋아하는 이유는 기댈 수 있어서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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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행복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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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 우울한 셀럽도 지친 셀럽들도 행복해져라, 행복해져라.